안녕하세요 여러분. 처음 보는 낯선 얼굴이라 조금 당황하셨죠? 저는 경이로운 세상 막내 PD 김혜정입니다. 제가 왜 카메라 앞에 섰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규제도 많이 완화되고 날씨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오랜만에 여행이라 조금 고민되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함께 여러분들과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용산에 있는 전쟁기념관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우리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기리고 우리나라 전쟁 역사에 대해서 잘 설명되어 있는 곳이라고 해서 제가 나와봤어요. 우리 첫 번째 여행지 한번 같이 떠나볼까요?
전쟁기념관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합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며 국경일, 명절 연휴, 법정 공휴일에는 정상 개관을 하는데요. 월요일이 포함된 연휴 기간에는 연휴 다음날 하루 휴관을 한다고 하니 꼭 참고하세요. 게다가 관람료는 무료이니 주말, 휴일 등 언제나 가벼운 마음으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각지역 1번 출구나 12번 출구에서 5분 정도 걸어오면 전쟁기념관을 만날 수 있는데요. 대중교통을 이용해 찾아가기도 정말 편리했습니다. 많은 역사가 깃들어 있는 공간인 만큼 해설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해설 신청은 안내데스크에서 접수만 하면 누구나 가능하다고 해요. 그렇지만 선착순이라고 하니 해설을 원하시는 분들은 발 빠르게 접수하는 게 좋겠죠? 또한 전쟁기념관에서는 각종 문화행사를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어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4월에서 6월, 10월에서 11월, 매주 금요일 2시에 국군 군악의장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마침 제가 찾았던 날도 행사가 진행되어 멋있고 늠름한 우리 군의 모습을 코앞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전쟁기념관을 둘러볼까요? 전시관을 향해 가다 보면 만날 수 있는 평화의 광장. 그곳에서는 6.25 전쟁 참전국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설치한 수많은 나라의 깃발을 만날 수 있어요. 연고 없는 우리나라에 와서 오직 평화를 위해 희생해주셨던 많은 용사들을 잊지 않고 감사한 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전쟁기념관에서는 선사시대부터 우리 땅을 지켜온 선조들의 항쟁사와 각종 군사 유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6.25 전쟁의 시작 배경부터 전쟁의 모든 과정이 쉽게 잘 정리되어 있고 당시를 재현한 모형물 등 다양한 역사 사실들이 전시되어 있어 역사를 배우기 시작한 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에서 직접 보고 체험하며 느낀다면 더 생생하고 기억에 잘 남지 않을까요? 또한 곳곳에 있는 영상 자료를 통해 우리의 가슴 아픈 역사를 보다 쉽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직접 4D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6.25 전쟁을 반전시킨 인천 상륙작전에 참여해볼 수 있는 4D 체험관과 험난했던 피난 과정을 실감나게 느껴볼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치르셔야 할 것 같네요. 내부 전시관을 다 둘러본 후 만나게 되는 야외 전시장. 야외 전시장에는 6.25 전쟁 당시 사용했던 대형 장비들과 세계 각국의 항공기, 장갑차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장비는 내부를 개방해서 직접 체험까지 해볼 수 있었어요.
지금 애기들 진짜 많이 와가지고 들어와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있거든요. 직접 들어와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장갑차 한 번도 들어와 본 적 없거든요. 이런 경험 어디서 해보겠어요? 여기서 하지! 전투기랑 지금 미사일이랑 장갑차랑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아이들 오면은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안에까지 들어가 볼 수 있잖아요. 저 그럼 좀 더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한 첫 번째 전쟁기념관 역사여행 유익하셨나요? 저도 이렇게 기념관을 둘러보면서 새로운 역사 사실도 많이 알게 됐고 앞으로는 이런 가슴 아픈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여행도 유익하고 알찬 정보 많이 가져올 테니까 꼭 함께 해주세요. 안녕!